사순절 이십삼 일 하나님 나라의 복을 이 세상에서 여러 갑절로 받고 오는 세상에서도 영원한 생명을 받게 되기를 기원합니다. 사람들이 아기들까지 예수님께 데려와서 쓰다듬어 주시기를 원할 때 제자들이 그들을 꾸짖었습니다. 왜 꾸짖었을까? 뜬금없이 시골 장터의 약장수 멘트가 떠올랐습니다. 애들은 가라, 애들은 가. 왜요? 일단 돈이 안 되니까요. 또 궁금해서 물어보거나 산만해서 사람들이 집중하지 못하게 만들면 손해니까요. 당시 제자들도 비슷한 생각을 했던 것 아닐까요? 제자들이 꿈꾸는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데 아이들은 도움이 되기는커녕 방해가 된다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다윗 왕국과 같은 강력한 메시아의 나라를 세우는 데 필요한 것은 어린아이가 아니라 힘과 돈과 권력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생각은 제자들의 생각과 정반대였습니다. 십칠 절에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누구든지 어린아이와 같이 하나님의 나라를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은 거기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어린아이의 어떤 면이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것일까요? 어린아이 같다는 것은 무엇을 뜻하는 것일까요? 어린아이 같다는 것은 의존성을 말합니다. 부모에게 의존하지 않으면 아기들은 살 수 없듯이 하나님께 의존하지 않으면, 하나님께 철저하게 의지하지 않으면 살 수 없다고 여기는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이 점에서 어린아이와 대조되는 인물이 이어서 소개되는 어떤 지도자입니다. 십팔 절에 어떤 지도자가 예수님께 묻습니다. 선하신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이 지도자는 사회적으로 보자면 인정받는 지위에 있었고 또 종교적으로는 스스로 율법을 잘 지키고 있다는 자부심도 있었고 경제적으로도 큰 부자였습니다. 한마디로 뭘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는지 말만 해주면 뭐든 자기 힘으로 다 할 수 있다는 능력과 자신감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정작 예수님은 이 지도자에게 여전히 부족한 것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이십이 절에 예수께서 이 말씀을 들으시고 그에게 말씀하셨다. 네게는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다. 네가 가진 것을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줘라. 그리하면 네가 하늘에서 보화를 차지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와서 나를 따라라. 이 부자 지도자는 자신이 소유한 것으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고 생각했지 자신이 소유한 것을 포기함으로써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는 생각은 추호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십삼 절에 부자 지도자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서 몹시 근심하였습니다. 그가 큰 부자이기 때문이었습니다. 한마디로 그는 자신이 소유한 것들을 포기하고 싶지 않았던 겁니다. 무엇보다 그는 하나님 나라가 되었든 이 세상이 되었든 적어도 돈을 포기할 수는 없었습니다. 이, 사, 이 사람이 진짜 의지한 것은 하나님이 아니라 돈이었던 것이죠. 어린아이와 같이 하나님을 철저하게 의지하는 사람은 아니었던 겁니다.
이십사 절에 예수께서는 그가 근심에 사로잡힌 것을 보시고 말씀하셨다. 재물을 가진 사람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는 참으로 어렵다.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더 쉽다. 두 이야기에서 예수님은 어린아이와 부자를 대조합니다. 구체적으로 표현하면 그들이 가진 마음과 사고방식, 이를테면 소자 mentality와 부자 mentality를 대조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종합해서 풀어보면 이렇습니다. 부자 mentality를 가진 사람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는 참으로 어렵다. 하나님의 나라는 소자 mentality를 가진 사람의 것이다. 내가 진정으로 말한다. 누구든지 소자 mentality를 갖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그런데 예수님의 이런 말씀을 들은 사람들의 반응 또한 우리가 주목할 만합니다. 이십육 절에 보면 이 말씀을 들은 사람들이 말하였다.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당시 유대인들에겐 부자에 대한 평가, 즉 그들의 관습이나 문화처럼 굳어버린 어떤 고정관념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재물과 부는 하나님의 축복이고 가난과 빈곤은 하나님의 저주로 이해했던 것입니다. 가령 부자였던 욥이 고난을 통해 가진 것을 잃게 되자 하나님의 벌과 저주로, 저주를 받았다, 그렇게 생각했던 것이죠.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가난은 불편함 이전에 부끄러움과 멸시의 대상이었던 것이죠. 이런 생각이 지배하는 문화 속에서 사는 당시 유대인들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게 어렵다면 그 이외의 사람들은, 더군다나 가난한 사람은 더더욱 어렵지 않겠는가 여겼던 것이죠. 그렇게 되면 자신들 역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하게 될 것이라는 의구심과 심각한 회의에 휩싸여서 이런 반응을 보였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이런 사람들의 질문에 대해서 이십칠 절에 예수님께서 대답해 주십니다. 사람은 할 수 없는 일이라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 사람은 누가 구원을 받을 수 있는가 질문했는데 예수님은 누가 구원하실 수 있는가 대답하십니다. 다시 말해 사람들은 구원의 대상에 대해 관심을 갖는데 예수님은 구원의 주체가 누구냐로 대답하십니다. 예수님은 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여기서 무엇을 일깨우고자 하시는 걸까요? 제자들의 사고방식에는 구원을 자신의 능력과 자시, 자기의 힘을 동원해서 이루어내는 것으로 이해합니다. 예수님은 그런 사고방식으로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는 것이죠. 사람이 자신이 소유한 지위, 권력, 돈, 그 밖에 세상의 그 어떤 것으로도 구원받을 수 없다는 겁니다. 사람이 스스로 뭔가를 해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사람이 스스로 뭔가를 해서 구원받겠다고 하는 생각 자체가 구원의 걸림돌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구원은 오직 하나님만 주실 수 있습니다. 구원의 주체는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의 입장에서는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하는 절망감을 갖는 편이 낫습니다. 아, 사람의 힘으로는 구원받을 수 없구나. 아, 그러니 인생은 절망적이구나. 이와 같은 절망감에 빠진 인생이 자기 자신을 의지할 수 없고 철저히 다른 힘, 다른 소스를 하나님에게서 찾을 때 사람은 할 수 없는 일이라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는, 있다 말씀하시는 것이죠. 하나님만이 가능합니다. 자신이 내세울 수 있는 모든 근거, 돈이나 지위나 권력이나 심지어 내가 믿었다라고 하는 생각이나 선택조차 그걸 의로 여길 수 없다는 것입니다. 자기를 의지하지 않고 그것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믿고 따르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예수님의 구원의 방식입니다. 이처럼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절망할 수밖에 없었던 사람들에게 사람은 할 수 없는 일이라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는 예수님의 대답은 오히려 자신의 힘을 더 이상 구원의 근거로 삼지 않고 이제 전적으로 하나님께 맡기고 따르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다 구원받을 수 있다는 가능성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앞서 깊은 놀람과 회의에 빠져들었던 제자들 가운데 베드로가 자신들의 잘못된 이해와는 다른 예수님의 구원에 대해 눈을 뜨고 이렇게 말합니다. 보십시오. 우리는 우리에게 속한 것들을 버리고서 선생님을 따라왔습니다. 사실상 베드로의 대답은 일종의 희망 섞인 확인용 질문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같은 사건을 기록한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칠 절을 보면 이 말씀을 듣고 베드로가 예수께 말하였다. 보십시오. 우리는 모든 것을 버리고 선생님을 따랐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무엇을 받겠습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베드로의 이런 귀여운 질문에 대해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시죠. 이십구 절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집이나 아내나 형제나 부모나 자식을 버린 사람은 이 세상에서 여러 갑절로 받을 것이고 또한 오는 세상에서 영원한 생명을 받을 것이다. 집, 아내, 형제, 부모, 자식 이러한 것들은 바로 사람이 의지하는 최후의 보루 같은 것이죠. 이런 것을 버린다는 것은 한마디로 사람으로는 불가능하다는 것을 인정하고 오직 하나님만 하신다는 것을 받아들인다는 뜻입니다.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은 복을 주십니다. 오는 세상에서 영원한 생명의 복을 주시고 또한 이 세상에서도 여러 갑절로 복을 주십니다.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하고자 하는 사람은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제 목숨을 잃는 사람은 구할 것이다. 오늘 다시 이 말씀을 되새겨보는 하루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아멘. 모든 선의 근원이 되시는 거룩하신 아버지, 믿음과 소망과 자비의 은혜들이 날마다 제 안에 좀 더 확고하게 자리를 잡게 하옵소서. 오 하나님, 제가 믿습니다. 주께서 지혜와 의로 만물을 통치하심을, 주께서 주님의 충성된 일꾼으로 저를 부르셨음을, 제가 당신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도록 요구하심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죄로부터 건짐받는 구원의 길을 보여주셨음을, 제가 진실로 회개하면 주님께서 기꺼이 용서하시고 구원하신 것을 믿습니다.
오 하나님, 제가 소망합니다. 날마다 베푸시는 주의 자비가 언제까지든 지속되기를, 날이 갈수록 제가 제 의지를 붙잡는 힘이 약해지기를, 날마다 제가 은혜와 참된 거룩함 가운데 성장하기를, 이 땅의 삶이 끝날 때 좀 더 온전하게 거룩해지기를 주님이 저를 아시는 것 같이 저도 알게 될 날을 소망합니다. 오 하나님, 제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사랑으로 저를 창조하시고 지금도 저를 사랑으로 보존하시는 사랑이신 당신을, 저는 저를 향한 많은 사랑으로 아들을 보내셔서 고난을 받고 죽게 하시어 제가 주와 함께 살 수 있도록 하신 당신을, 그리고 이제 주님을 위해 이웃을 사랑함으로써 당신을 향한 제 사랑을 보이라고 명령하신 당신을 사랑합니다. 오 하나님, 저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옵소서. 좀 더 인내하며 소망을 붙잡게 하시고 좀 더 지속적으로 사랑하게 하옵소서. 믿으면서 사랑하게 하시고 사랑하면서 믿게 하시고 사랑하고 믿으면서 더욱 온전한 사랑과 더욱 흔들림 없는 믿음을 소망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